자리에 앉자마자 제가 잠시 기도합니다. 기도합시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이 시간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고 또 깨닫고자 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소년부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주가 일하시네. 뭐라고요? 네, 우리가 불렀던 찬양의 제목이죠? 맞나요?
네.
어떤 노래였지? 어떤 찬양이었지? 아, 나는 그 찬양이 기억이 난다. 어, 뭐예요? 사장님. 자, 부를 수 있다. 한 소절이라도. 아, 주영이 뭐 해봐요. 아, 네. 아유, 훌륭하네요. 네, 맞아요. 이 찬양이에요. 네, 아유, 우리 동생도 같이 불러주네. <laughs> 코러스인 줄. 네. 네, 코러스가 나는 줄 알았어요. 자, 주가 일하시네. 오 절. 자, 음, 우리가 지금 어떤 말씀을 계속 살펴보고 있나요? 이사야, 이사야서. 어, 그지? 어제 하루 종일 이사야서만 봤어. 오늘도 이사야서를 보고, 오늘 저녁에도 이사야서를 보고, 내일도 이사야서를 볼 거예요. 여러분, 이사야서가 육십육 장에 있어요. 많죠? 아, 별로 안 많아? 아, 별로 안 많은 것 같아.
성경의 모든 주로 성경의 모든 권속이 다 육십육 권인데.
아, 네, 좋아요. 네, 지금 상관없는 말이니까 <laughs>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사야서 말씀이에요. 자, 이사야라는 사람은, 이사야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예언자예요. 예언자, 선지자. 하나님의 예언자였어요. 그리고 되게 신분이 사실 높은 사람이었어요. 예언자예요. 근데 하나님이 처음부터 이 사람을 예언자로 부른 건 아니고, 오늘 이사야서를 보면 예언자로 하나님이 부르는 내용이 나와요. 그게 이사야 육 장에 있어요. 이때 하나님이 이사야를 부르고, 이사야야, 넌 앞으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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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을 해야 돼 라고 알려주는 내용이 있는데 그 내용이 이 내용이에요. 한번 다 읽어볼까요, 여러분들이? 시작!
가서 이 백성에게 말해라. 들으세요. 계속 들으세요. 그렇지만 절대로 깨닫지 못할 겁니다. 보세요. 계속 보세요. 그렇지만 절대로 알아보지 못할 겁니다. 너는 이 백성이 마음을 닫게 만들어라. 귀를 막게 만들어라. 눈을 감게 만들어라. 그래서 이 백성이 눈으로 보지 못하도록 해라. 귀로 듣지 못하도록 해라. 마음으로 깨닫고 돌아와서 스스로 고치지 못하도록 해라.
네, 이게 이사야가 해야 하는 일이었어요. 이게 무슨 일이에요? 무슨 일이야 이게? 뭘 하라고요? 내가 그냥 친절하게 노란 색깔로 칠해줬어요.
마음을 닫게.
마음을 닫게 만들고 귀를 막게 만들고 눈을 감게 만들래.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음, 자, 원래 예언자는 뭘 하는 사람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선포하는 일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라고 전하던 사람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그 이사야한테 불러서 이런 일을 하래요. 자, 너는 마음을 닫게 만들고 귀를 막게 만들고 눈을 감게 만들고. 그럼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겠죠? 근데 하나님 왜 이런 명령을 했을까? 이사야한테. 이거 예언자한테 어울리는 명령이에요? 아니에요?
음.
아니죠? 내 설명이 다른 거 아니잖아. 아니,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응? 왜 그러는 거야? 이거는 이사야가 이렇게 만들고 싶어서 만들 수 있어요? 못하죠? 이건 지금 현재 백성들이 이런 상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사, 예언자를 보냈는데 마음을 닫고 귀를 막고 눈을 감고 있어요. 누가? 그 말씀을 들어야 할 백성들이. 임금이 이런 상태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은 그거랑 연결돼요. 자, 오늘 말씀을 봐요. 예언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크게 외치, 외쳐야 된다 그랬죠? 하나님의 뜻이 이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이거예요. 라고 외치고 알려주는 사람이에요. 근데 오늘 하나님이 이사야한테 뭐 하래요? 오늘 말씀이에요. 또 읽어볼까요? 시작.
글로 적은 증언을 둘둘 말아라. 글로 적은 가르침을 도장 찍어 봉해서 나의 제자들 가운데 두어라.
이게 이사야가 해야 될 일이래요. 여러분, 이 말씀은 아하스 임금 어제 봤죠? 아하스 임금이 하나님을 선택했어요? 안 선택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안 들었죠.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 중에 하나예요. 분명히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들으라고 했어요. 근데 그걸 거부한 건 아하스 임금이었어요. 그죠? 근데 이 아하스 임금뿐만 아니라 백성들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들을까요? 안 들을까요? 안 들었겠죠? 그 주원이. 어, 안 들었단 말이에요.
그러니 어떻게 해요? 이사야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는 그 나의 증언의 말씀을 둘둘 말아서 나의 가르침을 도장을 찍어 봉해서 너희 제자들 가운데 두라. 왜? 쟤네들이 듣지 않는구나. 내 말씀이 쟤네들에겐 없구나. 이런 거를 알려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렇게 됐어. 이제 더 이상 예언자가 말을 하지 않아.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주지 않아. 혹은 알려줬지만 듣지 않아. 그래놓고 이 사람들은 뭐라고 불평했을까요? 뭐라고 불평했을 것 같아? 어? 뭐라고 불평했을 것 같아? 이렇게 말할 것 같아요. 하나님은 왜 없죠? 왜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지 않는 거죠? 하나님 왜 이럴 때만 안 나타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지 않아요. 어제 아하스의 말, 여러분이 다 속았던 그 말 있잖아요. 속았던 말. 그 너무 멋져 보이는 말. 나는 여호와를 시험해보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입 바른 말만 해놓고 정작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이때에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었단 말이에요. 그래놓고 이 사람들이 뭘 찾았게요? 이 사람들이 뜻을 알고 싶잖아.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이 무슨 일인지 알고 싶잖아. 근데 하나님을 찾지 않고 뭘 찾았을 것 같아요? 그래.
우상이나 뭐 경륜 같은 거.
음. 음. 그래, 뭐 그런 거 찾았어요. 죽은 자들의 영. 한마디로 점치는 사람, 주술을 부리는 사람. 뭔가 어우 저 사람 신통한 능력이 있대. 찾아가지고 하나님을 찾지 않았어. 여러분, 오늘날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그 뜻을 감추어서 우리에게 아무것도 알려주지도 않고 하나님은 없다고 생각해요. 정작 우리가 하나님을 찾지 않아놓고 하나님을 어떻게 찾아야 되는지도 몰라놓고, 혹은 대부분 이렇죠. 하나님은 이런 순간에는 쓸모없는 분이에요. 이렇게 여기는 거. 하나님은 교회에 있는 분이지 이럴 때 무슨 소용이 있어? 여러분, 하나님은 단 한 번도 그 뜻을 감추신 적이 없어요. 그 뜻을 감추게 만든 건 누구예요?
자신들.
에, 그 하나님의 뜻을 찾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그, 그 말씀이 계속 감추어져 있을까요? 감추어진 상태로 계속 있을까요? 이렇게? 자, 오늘 말씀해 보니까 하나님이 그 말씀을 어디다 두래요? 어디다 두래? 나의 제자들 가운데. 또 누구한테? 이 말을 하는 이사야 가운데 이 말을 두래. 그거를 둘둘 말아서 저기 갖다 버려. 이제 쓸모없다. 이제 얘네 나 듣지 않으니까 이 말씀은 쓸모없다. 주원아, 쓸모없다 하고 버렸을까? 하나님이 버리라고 했어요? 어, 어떻게 했어요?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왜 말을 뭐라? 어, 나의 제자들 가운데 두라고 했다. 나의 제자들 가운데 두래요. 왜 하나님이 나의 제자들 가운데 두라고 했을까? 왜 그랬을까? 이 말씀이, 말씀이 하나님을 진짜 믿는 사람들에게는 감추어져 있지 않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자, 오늘 이사야는 이 말씀을 듣고서 이렇게 고백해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기다리겠습니다. 여호와를 얼굴을 감추어 야곱 집안이 못 보게 하시는 하나님을, 그 하나님께 희망을 겁니다. 아, 나와 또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자녀들이 이스라엘 가운데서 징조와 증표가 되었습니다. 전능하신 여호와께로부터 비롯된 일입니다. 시온산에 머무시는 하나님께로부터요.
이 명령을 받고 나서 이사야가 이런 말을 해요. 나는 기다리겠습니다. 여호와를. 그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에요? 얼굴을 감추어 야곱 집안이 못 보게 하시는. 왜? 그들이 자기를 보지 않으니까 감추어져 있는 하나님을 나는 기다리겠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 희망을 걸겠대요. 어, 희망을 걸겠대요. 사실 한 단어인데 내가 하나님만 바라겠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내가 하나님만 바랄게요. 보세요. 왜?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감추어져 있어요? 이사야는 분명히 얘기하잖아요. 나와 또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자녀들이 이스라엘 가운데 징조와 증표가 되었어요. 네, 징조와 증표가 되었어요. 하나님의 뜻이 감추어져 있지 않아요. 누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숨겨져 있지 않아요. 누구에게? 누구에게? 하나님을 기다리고 하나님께 희망을 거는 사람들, 하나님을 참되게 믿는 사람들에게는 이 말씀이 감추어져 있지 않아요.
설령 감추시더라도 이사야는 얘기하잖아요. 나와 내 아들들이, 내 자녀들이 이스라엘의 증표와 징조가 되었다고. 그분은 계속 시온산에 머물러 계신 하나님이라고. 계속 그곳에 계시는 분이라고. 절대 하나님이 감춰져 있지 않아요. 하나님을 바라고 기다리고 희망을 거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오늘날 하나님은 그분을 참되게 믿는 사람들에게 언제나 그 뜻을 밝히 보여주세요. 하나님은 그분을 참되게 믿는 사람들에게 그 말씀을, 그 뜻을 언제나 밝히 보여주세요. 하나님은 일하기를 멈추지 않으세요. 우리 찬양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 주영이가 아까 전에 일하시네 불러줬는데 하나님은 일하고 계세요. 근데 사람들은 하나님이 일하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왜? 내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왜? 하나님이 쓸모없다고 생각하니까. 그러나 하나님을 참되게 믿는 사람들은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들을, 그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들을 통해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저녁 또 다른 임금을 하나님이 찾아갈 거예요. 그 임금은 음, 히즈키야, 히즈키야후. 그분은 나의 힘, 이런 뜻인데 그 임금은 과연 어떤 선택을 했는지 우리가 알아볼 거예요. 그 전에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오늘도 여전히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오늘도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아멘.
그분을 찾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밝히 알려주십니다.
아멘.
네. 우리가 이걸 갖고 오늘 나눔을 할 텐데 제가 기도하고 각자 흩어지도록 할게요. 제가 기도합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홀로 찬미받아 주옵소서. 주님, 주님만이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유일한 왕이요 주인이십니다. 우리로 그 주님만을 바라고 기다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